물론 내 나이에 이 건강을 다 이렇게 유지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운동장에 가면은 다 나이에 비해서 이렇게 좀 젊다, 잘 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상당히 보람을 느끼고 앞으로도 어, 최선을 다해서 건강 유지에 최선을 다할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작년에 에, 대장암 말기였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것도 모르고 하다가 작년에 수술을 받고 항암 주사 맞고, 항암 주사 이것도 열두 번 육 개월 동안 맞으니까 좀 힘들었어요. 그때는 정구장을 나와갖고 걷기만 했어요. 공은 못 치고. 근데 이제 그것이 제가 이거 저 운동한 사람, 나이 든 사람들한테 권하고 싶은 것이 아프다고 하지 말고 자주 운동해. 친 것도 보고 또 틈나면 같이 치고 그래가지고 상태가 빨리 좋아졌어요. 의사들도 깜짝 놀래고. 그래갖고 올 십이, 작년 십이월 달에 항암제 맞고 올 유월 달에 가서 일 차 검진을 했는데 상당히 좋다 하고, 또 이제 십이월 달에, 이제 유월 달에 육 개월마다 한 번 하니까 이번, 어, 또 십이월 달에 가서 또 검진을 해봐야 되는데, 음, 잘 뛰고 잘 노니까 그것도 좋은 일이라고 막 부지런히 뛰고 그러니까 아프다고 의식을 한 번도 지금 안 하고는 있습니다.